개그맨 이휘재가 그동안 쉼 없이 달려왔던 활동을 뒤로 한 채 캐나다로 떠났다고 합니다. 개인적으로도 개그맨 이휘재를 좋아하는 편은 아니라 별 관심이 없었는데 그가 떠나고 이휘재가 캐나다에 간 이유는 프로그램에서 퇴출되었기 때문이라고 하는데 그에게 과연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장윤정 씨와 이휘재 씨가 함께 진행한 도전천국, 일요일 아침에 굉장한 인기를 끌었던 프로그램인데 여러분도 기억하실 겁니다. 그런데 오랜 기간 함께 도전 천국을 진행하면서 이휘재 씨와 두터운 우정을 쌓아온 장윤정 씨는 한때 이휘재 씨와 결혼을 생각해 본 적이 있다고 고백해 사람들을 놀라게 한 적이 있죠. 과거 엠비씨 세바퀴에 출연한 장윤정 씨는 이휘재와 결혼을 생각해 본 적이 있냐는 거짓말 테스트기 질문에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예라고 답하였고 대답이 진실로 밝혀져 출연자들은 두 사람의 관계에 대해 궁금증을 유발했는데요. 후에 장윤정은 이휘재가 보수적이고 권위적인 모습이 있어서 결혼하면 재미는 없겠지만 책임은 져주겠구나라는 생각을 한 적이 있다고 얘기했고, 반면 이휘재 씨는 오히려 철벽을 치며 장윤정을 이성으로 느낀 적은 없다. 하지만 장윤정에게 섹시함이 있다라는 식의 답변으로 남다른 친분을 자랑했습니다. 또한 이휘재는 장윤정이 도경완과 결혼한다고 뉴스에 나오자 장윤정 씨에게 전화해서 윤정아, 이상한 기사 떴어. 빨리 막아! 너 결혼한대 라고 흥분했었죠. 이어서 장윤정이 오빠 나 결혼해 했더니 우당탕탕 소리가 나더라. 알고 보니 놀란 이휘재 씨가 러닝머신 뛰다가 넘어졌다고 밝혔는데요. 이런 사실을 놓고 볼 때 이휘재 씨가 장윤정 씨에게 정말 아무런 사심이 없었다고 할 수 있을까요? 그건 당사자만이 알고 있겠죠. 과거 이휘재 씨는 장윤정 씨에게 성희롱에 가까운 멘트를 던져 난처하게 만든 적이 있는데요. 장윤정 씨는 엠비씨 세바퀴에 출연해 아들 도연우가 많이 컸다. 이제 오 개월 들어섰다. 백 일 잔치도 얼마 전에 했다고 말했는데요. 이에 엠씨 이휘재가 이제 워킹맘이지 않냐? 마음가짐이 달라졌을 것 같다고 물었고 장윤정은 아기를 낳고 일적 동기부여는 확실히 된 것 같다며 분유값을 벌어야 한다는 것이 무슨 의미인지 알겠더라. 식구가 늘었다는 것에 책임감도 늘었다. 좋은 것을 먹이고 싶다고 답했죠. 그러자 이휘재 씨가 도경완에게 들었는데 장윤정이 모유 수유를 했다더라. 장윤정은 축복받은 사람이라며 모유가 너무 넘쳤다고 하더라며 성희롱에 가까운 멘트를 날렸는데요. 워낙 털털하고 시원시원한 성격을 가진 장윤정 씨라서 그냥 넘어갔지만 굳이 방송에서 언급하지 않아도 될 부분을 지적하는 이휘재 씨. 본인은 개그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비호감 이미지만 심어줄 뿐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성탄절인 지난 십이월 이십오일 이천이십일 케이비에스 연예대상 시상식이 진행되었는데요. 이날 시상식에서 이휘재는 연중 라이브 엠씨로 같이 활약하고 있는 이현주 아나운서와 함께 베스트 커플상을 수상하게 됩니다. 수상자 이름이 호명되자 이휘재 이현주 커플은 함께 무대에 올라섰고 수상 소감을 위해 마이크 앞에 섰습니다. 그런데 이현주 아나운서가 기쁘고 벅찬 마음으로 수상 소감을 전하는 과정에서 이휘재는 사람들의 눈살을 찌푸리게 만드는 행동을 또 다시 하고야 말았습니다. 그는 이현주가 수상 소감을 말하는 중에 계속해서 자신의 스마트폰을 힐끔거리면서 무엇인가를 계속 확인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함께 수상한 상대방이 시청자들에게 소감을 전하는 자리에서 한 행동이라 지켜보는 많은 사람들을 불편하게 했습니다. 더 최악인 것은 묵묵하게 안 보이는 고생을 하고 도와주는 이휘재에게 감사하다라며 이현주 아나운서가 이휘재에게 감사의 메시지를 직접적으로 전하는 와중에도 이휘재는 아주 잠깐 고개를 살짝 들어 그녀를 바라봤을 뿐 곧 다시 스마트폰으로 눈을 돌려버린 장면이었습니다. 이현주 아나운서에 이어서 이제는 이휘재의 수상 소감 차례가 되었는데요. 그는 수상 소감을 발표하면서도 계속해서 핸드폰에서 눈을 떼지 못했습니다. 그러다가 농담으로 분위기를 업하고 싶었는지 지금 시간이 얼마 안 남은 것 같은데 이연복 씨가 졸고 있다. 빨리 끝내겠다. 지인들에게 문자가 계속 오는데 허재 씨 술 마셨냐고 누가 물어본다. 일단 아니라고 말씀드린다. 이런 황당한 말을 곁들였는데요. 과거 허재 씨가 음주운전으로 여러 차례 논란을 일으켰다고 하지만 연말 시상식이라는 뜻깊은 자리에서까지 그것도 생방송에서 그런 말을 들었으니 얼마나 당황스러웠을까요? 아무튼 카메라를 응시하지도 않고 계속 자신의 스마트폰을 보면서 수상 소감을 이야기하는 그의 모습에 시청자들은 너무 성의 없는 것 아니냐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때만 이상한 것이 아니라 이휘재의 개그는 항상 이런 식이었죠. 시간이 지남에 따라 유행 코드도 많이 변했을 터인데 아직도 예전 방식을 구사한다는 것은 이해 불가인데요. 이휘재 씨는 문정원이라는 뛰어난 미모의 일반인과 결혼을 했죠. 문정원 씨는 결혼 후 이제는 인플루언서로 활동하며 많은 사람들의 주목을 받았는데요. 이휘재가 또 욕을 먹는 큰 이유는 바로 그의 아내 문정원 때문입니다. 문정원 씨의 인스타 댓글에는 십칠 년도 에버랜드 알바생이었다는 글쓴이가 그녀에게 당했다며 아이들에게 장난감을 두 개 판매했는데 지금 지갑이 없다고 조금 있다 온다더니 기다려도 오지 않았다는 폭로글이 등장했습니다. 얼굴이 알려진 분이라 믿었고 퇴근할 때까지 기다렸지만 오지 않아 결국 알바생이었던 글쓴이가 직접 돈을 채워 넣었고 당시 아이들과 사진도 찍었는데 그게 유료였나 보다며 자랑도 아니기에 이번 기회를 통해 쓰게 되었다는 내용의 댓글이었는데요. 이휘재 문정원 층간소음 문제보다 더 심각한 사안의 사람들은 허위사실 유포하면 고소당할 수도 있다고 경고를 했으나 폭로글을 쓴 사람은 사실이라며 거짓말이라면 무고죄로 고소당한다는 걸 자신 또한 안다고 강력하게 주장했죠. 당시 층간소음 문제로 워낙 이미지에 금이 가있는 터라 비난의 댓글이 거셌는데 이에 대해 해명을 한 문정원 씨는 그 상황을 기억하지 못해 부끄럽다며 알바생분이 기다리느라 초조해 했을 것을 생각하면 안타깝다고 전했죠. 기억이 안 난다는 그녀의 말에 에버랜드 사건을 기억하게 해드리겠다는 증거 게시물이 커뮤니티에 올라오며 당시 사진과 정황이 딱 들어맞는 증거들이 포착돼 망신을 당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문정원 씨의 사과문에 써있는 주변 사람들을 잘 배려하는 마음을 가지고 살고 싶다는 부분에 있어서도 많은 네티즌들은 물건을 사고 제값을 지불하는 건 배려가 아닌 당연한 일이라며 그동안 협찬을 많이 받아 공짜로 물건을 얻게 되는 일이 많아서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거냐며 놀랍다는 반응도 이어졌습니다. 아이들의 층간소음 문제 때도 사실 그녀의 사과문 댓글 때문에 더 크게 논란이 됐었죠. 이휘재 씨의 아랫집에 산다는 이웃 주민은 애들이 몇 시간씩 집에서 뛰게 할 거면 매트라도 제발 깔고 뛰게 하라며 벌써 다섯 번은 정중하게 부탁드린 것 같은데 언제까지 아무런 개선도 없는 상황을 참기만 해야 하냐며 토로했고, 이에 답글로 그녀는 건물 구조 문제, 방음 방진 문제를 언급하며 이웃을 예민한 사람으로 만드는 변명뿐인 사과에 수많은 사람들은 전형적인 가해자 중심의 사과글이라며 지적이 이어졌는데요. 또한 그녀는 부분 매트로는 안 되는 것 같아서 매트도 집 맞춤으로 주문 제작을 해놓은 상태라고 변명했지만 타 커뮤니티의 매트 시공업체에서 그녀가 시공 예약했다는 댓글이 달렸는데 그게 층간소음 일이 터진 이후인 십사 일이니 이것 또한 거짓말이었다는 사실이 밝혀지며 굉장한 비난을 받았죠. 분노의 목소리가 커지며 하루 종일 실검을 장악하며 논란이 되자 그녀는 다시 한번 정리된 사과문을 올렸습니다. 물론 한두 달 뒤에는 다시 아무렇지 않게 활동을 재개할 거라는 의견 또한 많았지만 사실상 그 사건 이후 매장당한 거나 마찬가지여서 방송에서 얼굴을 볼 수 없었으며 그녀의 인스타, 유튜브 채널은 닫혔습니다. 종합해서 보면 이휘재의 구닥다리 같은 진행, 아내 문정원의 비호감 행동 등 대중의 비난이 마일리지처럼 쌓여 결국 대부분의 예능 프로그램에서 하차를 하게 된 것이 아닐까요? 그가 캐나다로 떠난 시점은 지난 팔월이라고 하는데요. 조금 안타까운 것이 있는데 연예가 중계라는 프로그램에서 하차할 때 어느 언론사에서도 기사화되지 않았다고 하죠. 그리고 다음 프로그램 제의가 나오지 않자 많은 상실감을 얻어 머리를 식힐 겸 이휘재는 캐나다로 갔다고 전해지는데요. 연예 뉴스가 워낙 자극적인 제목으로 사람의 이목을 끌어 연예계 은퇴를 하는 것 아니냐는 의견도 있었지만 이휘재 소속사에서는 다음 차기작 프로그램 선정을 위해 알아보고 있는 중이라고 전했죠. 박수홍 씨가 같은 개그맨으로서 여러 가지 사회적 물의를 일으키고 캐나다로 떠난 이휘재에게 따뜻한 위로를 건넸다고 하는데요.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사회자들은 그 사람의 인성이 은연중에 드러난다고 하죠. 과거 박수홍이 게스트로 출연하던 해피투게더에 박수홍의 고등학교 시절 친구가 박수홍을 찾았습니다. 친구는 박수홍이 자신이 제일 좋아했던 친구라며 첫 의리를 나눈 친구라며 한동안 못 찾아서 미안하다고 사과하기도 했는데요. 이어 이 친구는 학력고사를 며칠 앞두고 수홍이가 집으로 전화해서 보자고 했다고 합니다. 당시 수홍이네는 잘 사는 집이 아니었는데 용돈이 부족한데 친구에게 뭔가를 사주고 싶어서 신문을 돌렸다며 그렇게 모은 돈으로 치킨을 사줬다고 하는데요. 박수홍은 당시를 회상하며 나는 이 친구를 좋아해서 뭔가를 해주고 싶었는데 친구는 공부를 잘했지만 대학에 대해 고민을 많이 하더라. 그런데 부모님이 사업을 망해서 다섯 평만한 집에서 자고 그래서 부모님께 돈을 달라는 말이 안 나와 아르바이트를 했다고 설명했습니다. 박수홍처럼 주변 사람들 평이 한결같은 연예인도 드물 것입니다. 여러 가지 사건으로 논란이 많았던 이휘재 씨, 꼭 자기 중심적인 모습을 보이고 남을 깎아내리고 남의 사생활을 들춰내야지 시청자들에게 웃음을 줄 수 있는 시대는 지났습니다. 이휘재 씨도 이제 사려 깊고 남을 배려하는 재치와 유머를, 그리고 진행 방식을 이제는 배워야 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귀한 시간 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개그맨 이휘재가 그동안 쉼 없이 달려왔던 활동을 뒤로 한 채 캐나다로 떠났다고 합니다. 개인적으로도 개그맨 이휘재를 좋아하는 편은 아니라 별 관심이 없었는데 그가 떠나고 이휘재가 캐나다에 간 이유는 프로그램에서 퇴출되었기 때문이라고 하는데 그에게 과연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장윤정 씨와 이휘재 씨가 함께 진행한 도전천국, 일요일 아침에 굉장한 인기를 끌었던 프로그램인데 여러분도 기억하실 겁니다. 그런데 오랜 기간 함께 도전 천국을 진행하면서 이휘재 씨와 두터운 우정을 쌓아온 장윤정 씨는 한때 이휘재 씨와 결혼을 생각해 본 적이 있다고 고백해 사람들을 놀라게 한 적이 있죠. 과거 엠비씨 세바퀴에 출연한 장윤정 씨는 이휘재와 결혼을 생각해 본 적이 있냐는 거짓말 테스트기 질문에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예라고 답하였고, 대답이 진실로 밝혀져 출연자들은 두 사람의 관계에 대해 궁금증을 유발했는데요. 후에 장윤정은 이휘재가 보수적이고 권위적인 모습이 있어서 결혼하면 재미는 없겠지만 책임은 져주겠구나라는 생각을 한 적이 있다고 얘기했고, 반면 이휘재 씨는 오히려 철벽을 치며 장윤정을 이성으로 느낀 적은 없다. 하지만 장윤정에게 섹시함이 있다라는 식의 답변으로 남다른 친분을 자랑했습니다. 또한 이휘재는 장윤정이 도경완과 결혼한다고 뉴스에 나오자 장윤정 씨에게 전화해서 윤정아, 이상한 기사 떴어. 빨리 막아! 너 결혼한대 라고 흥분했었죠. 이어서 장윤정이 오빠 나 결혼해 했더니 우당탕탕 소리가 나더라. 알고 보니 놀란 이휘재 씨가 러닝머신 뛰다가 넘어졌다고 밝혔는데요. 이런 사실을 놓고 볼 때 이휘재 씨가 장윤정 씨에게 정말 아무런 사심이 없었다고 할 수 있을까요? 그건 당사자만이 알고 있겠죠. 과거 이휘재 씨는 장윤정 씨에게 성희롱에 가까운 멘트를 던져 난처하게 만든 적이 있는데요. 장윤정 씨는 엠비씨 세바퀴에 출연해 아들 도연우가 많이 컸다. 이제 오 개월 들어섰다. 백 일 잔치도 얼마 전에 했다고 말했는데요. 이에 엠씨 이휘재가 이제 워킹맘이지 않냐? 마음가짐이 달라졌을 것 같다고 물었고, 장윤정은 아기를 낳고 일적 동기부여는 확실히 된 것 같다며 분유값을 벌어야 한다는 것이 무슨 의미인지 알겠더라. 식구가 늘었다는 것에 책임감도 늘었다. 좋은 것을 먹이고 싶다고 답했죠. 그러자 이휘재 씨가 도경완에게 들었는데 장윤정이 모유 수유를 했다더라. 장윤정은 축복받은 사람이라며 모유가 너무 넘쳤다고 하더라며 성희롱에 가까운 멘트를 날렸는데요. 워낙 털털하고 시원시원한 성격을 가진 장윤정 씨라서 그냥 넘어갔지만 굳이 방송에서 언급하지 않아도 될 부분을 지적하는 이휘재 씨. 본인은 개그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비호감 이미지만 심어줄 뿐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성탄절인 지난 십이월 이십오일 이천이십일 케이비에스 연예대상 시상식이 진행되었는데요. 이날 시상식에서 이휘재는 연중 라이브 엠씨로 같이 활약하고 있는 이현주 아나운서와 함께 베스트 커플상을 수상하게 됩니다. 수상자 이름이 호명되자 이휘재 이현주 커플은 함께 무대에 올라섰고 수상 소감을 위해 마이크 앞에 섰습니다. 그런데 이현주 아나운서가 기쁘고 벅찬 마음으로 수상 소감을 전하는 과정에서 이휘재는 사람들의 눈살을 찌푸리게 만드는 행동을 또 다시 하고야 말았습니다. 그는 이현주가 수상 소감을 말하는 중에 계속해서 자신의 스마트폰을 힐끔거리면서 무엇인가를 계속 확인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함께 수상한 상대방이 시청자들에게 소감을 전하는 자리에서 한 행동이라 지켜보는 많은 사람들을 불편하게 했습니다. 더 최악인 것은 묵묵하게 안 보이는 고생을 하고 도와주는 이휘재에게 감사하다라며 이현주 아나운서가 이휘재에게 감사의 메시지를 직접적으로 전하는 와중에도 이휘재는 아주 잠깐 고개를 살짝 들어 그녀를 바라봤을 뿐 곧 다시 스마트폰으로 눈을 돌려버린 장면이었습니다. 이현주 아나운서에 이어서 이제는 이휘재의 수상 소감 차례가 되었는데요. 그는 수상 소감을 발표하면서도 계속해서 핸드폰에서 눈을 떼지 못했습니다. 그러다가 농담으로 분위기를 업하고 싶었는지 지금 시간이 얼마 안 남은 것 같은데 이연복 씨가 졸고 있다. 빨리 끝내겠다. 지인들에게 문자가 계속 오는데 허재 씨 술 마셨냐고 누가 물어본다. 일단 아니라고 말씀드린다. 이런 황당한 말을 곁들였는데요. 과거 허재 씨가 음주운전으로 여러 차례 논란을 일으켰다고 하지만 연말 시상식이라는 뜻깊은 자리에서까지 그것도 생방송에서 그런 말을 들었으니 얼마나 당황스러웠을까요? 아무튼 카메라를 응시하지도 않고 계속 자신의 스마트폰을 보면서 수상 소감을 이야기하는 그의 모습에 시청자들은 너무 성의 없는 것 아니냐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때만 이상한 것이 아니라 이휘재의 개그는 항상 이런 식이었죠. 시간이 지남에 따라 유행 코드도 많이 변했을 터인데 아직도 예전 방식을 구사한다는 것은 이해 불가인데요. 이휘재 씨는 문정원이라는 뛰어난 미모의 일반인과 결혼을 했죠. 문정원 씨는 결혼 후 이제는 인플루언서로 활동하며 많은 사람들의 주목을 받았는데요. 이휘재가 또 욕을 먹는 큰 이유는 바로 그의 아내 문정원 때문입니다. 문정원 씨의 인스타 댓글에는 십칠 년도 에버랜드 알바생이었다는 글쓴이가 그녀에게 당했다며 아이들에게 장난감을 두 개 판매했는데 지금 지갑이 없다고 조금 있다 온다더니 기다려도 오지 않았다는 폭로글이 등장했습니다. 얼굴이 알려진 분이라 믿었고 퇴근할 때까지 기다렸지만 오지 않아 결국 알바생이었던 글쓴이가 직접 돈을 채워 넣었고 당시 아이들과 사진도 찍었는데 그게 유료였나 보다며 자랑도 아니기에 이번 기회를 통해 쓰게 되었다는 내용의 댓글이었는데요. 이휘재 문정원 층간소음 문제보다 더 심각한 사안의 사람들은 허위사실 유포하면 고소당할 수도 있다고 경고를 했으나 폭로글을 쓴 사람은 사실이라며 거짓말이라면 무고죄로 고소당한다는 걸 자신 또한 안다고 강력하게 주장했죠. 당시 층간소음 문제로 워낙 이미지에 금이 가있는 터라 비난의 댓글이 거셌는데 이에 대해 해명을 한 문정원 씨는 그 상황을 기억하지 못해 부끄럽다며 알바생분이 기다리느라 초조해 했을 것을 생각하면 안타깝다고 전했죠. 기억이 안 난다는 그녀의 말에 에버랜드 사건을 기억하게 해드리겠다는 증거 게시물이 커뮤니티에 올라오며 당시 사진과 정황이 딱 들어맞는 증거들이 포착돼 망신을 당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문정원 씨의 사과문에 써있는 주변 사람들을 잘 배려하는 마음을 가지고 살고 싶다는 부분에 있어서도 많은 네티즌들은 물건을 사고 제값을 지불하는 건 배려가 아닌 당연한 일이라며 그동안 협찬을 많이 받아 공짜로 물건을 얻게 되는 일이 많아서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거냐며 놀랍다는 반응도 이어졌습니다.
아이들의 층간소음 문제 때도 사실 그녀의 사과문 댓글 때문에 더 크게 논란이 됐었죠. 이휘재 씨의 아랫집에 산다는 이웃 주민은 애들이 몇 시간씩 집에서 뛰게 할 거면 매트라도 제발 깔고 뛰게 하라며 벌써 다섯 번은 정중하게 부탁드린 것 같은데 언제까지 아무런 개선도 없는 상황을 참기만 해야 하냐며 토로했고, 이에 답글로 그녀는 건물 구조 문제, 방음 방진 문제를 언급하며 이웃을 예민한 사람으로 만드는 변명뿐인 사과에 수많은 사람들은 전형적인 가해자 중심의 사과글이라며 지적이 이어졌는데요. 또한 그녀는 부분 매트로는 안 되는 것 같아서 매트도 집 맞춤으로 주문 제작을 해놓은 상태라고 변명했지만 타 커뮤니티의 매트 시공업체에서 그녀가 시공 예약했다는 댓글이 달렸는데 그게 층간소음 일이 터진 이후인 십사 일이니 이것 또한 거짓말이었다는 사실이 밝혀지며 굉장한 비난을 받았죠. 분노의 목소리가 커지며 하루 종일 실검을 장악하며 논란이 되자 그녀는 다시 한번 정리된 사과문을 올렸습니다. 물론 한두 달 뒤에는 다시 아무렇지 않게 활동을 재개할 거라는 의견 또한 많았지만 사실상 그 사건 이후 매장당한 거나 마찬가지여서 방송에서 얼굴을 볼 수 없었으며 그녀의 인스타, 유튜브 채널은 닫혔습니다. 종합해서 보면 이휘재의 구닥다리 같은 진행, 아내 문정원의 비호감 행동 등 대중의 비난이 마일리지처럼 쌓여 결국 대부분의 예능 프로그램에서 하차를 하게 된 것이 아닐까요? 그가 캐나다로 떠난 시점은 지난 팔월이라고 하는데요. 조금 안타까운 것이 있는데 연예가 중계라는 프로그램에서 하차할 때 어느 언론사에서도 기사화되지 않았다고 하죠. 그리고 다음 프로그램 제의가 나오지 않자 많은 상실감을 얻어 머리를 식힐 겸 이휘재는 캐나다로 갔다고 전해지는데요. 연예 뉴스가 워낙 자극적인 제목으로 사람의 이목을 끌어 연예계 은퇴를 하는 것 아니냐는 의견도 있었지만 이휘재 소속사에서는 다음 차기작 프로그램 선정을 위해 알아보고 있는 중이라고 전했죠. 박수홍 씨가 같은 개그맨으로서 여러 가지 사회적 물의를 일으키고 캐나다로 떠난 이휘재에게 따뜻한 위로를 건넸다고 하는데요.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사회자들은 그 사람의 인성이 은연중에 드러난다고 하죠. 과거 박수홍이 게스트로 출연하던 해피투게더의 박수홍의 고등학교 시절 친구가 박수홍을 찾았습니다. 친구는 박수홍이 자신이 제일 좋아했던 친구라며 첫 의리를 나눈 친구라며 한동안 못 찾아서 미안하다고 사과하기도 했는데요. 이어 이 친구는 학력고사를 며칠 앞두고 수홍이가 집으로 전화해서 보자고 했다고 합니다. 당시 수홍이네는 잘 사는 집이 아니었는데 용돈이 부족한데 친구에게 뭔가를 사주고 싶어서 신문을 돌렸다며 그렇게 모은 돈으로 치킨을 사줬다고 하는데요. 박수홍은 당시를 회상하며 나는 이 친구를 좋아해서 뭔가를 해주고 싶었는데 친구는 공부를 잘했지만 대학에 대해 고민을 많이 하더라. 그런데 부모님이 사업을 망해서 다섯 평만한 집에서 자고 그래서 부모님께 돈을 달라는 말이 안 나와 아르바이트를 했다고 설명했습니다. 박수홍처럼 주변 사람들 평이 한결같은 연예인도 드물 것입니다. 여러 가지 사건으로 논란이 많았던 이휘재 씨, 꼭 자기 중심적인 모습을 보이고 남을 깎아내리고 남의 사생활을 들춰내야지 시청자들에게 웃음을 줄 수 있는 시대는 지났습니다. 이휘재 씨도 이제 사려 깊고 남을 배려하는 재치와 유머를, 그리고 진행 방식을 이제는 배워야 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귀한 시간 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